유리하다. 새벽 안개 헤치고 달려가는 저 차에 몸을 싣고 꿈도 싣고. 오, 되게 잘한다 노래. <laughs> 아니 오늘 약간 옷 입은 게 현미 선생님 같지 않아요? 새벽 안개 헤치고 달려가는. 제가 오늘 그 화려한 옷을 입고 비장한 각오로 나왔습니다. 제가 사실은 현직 쇼호스트잖아요. 내가 내 입으로 이런 말 하려니까 좀 부끄럽긴 한데 간판 쇼호스트로 지내다 보니까 홈쇼핑 인기 상품을 많이 방송했고 제가 또 스스로 런칭한 상품들도 워낙 많아요. 홈쇼핑에서 해를 거듭해도 또 잘 나가고 또 잘 나가고 더 잘 나가는 진짜 인기 상품이 있어요. 이름하여 홈쇼핑 삼대천왕. 이게 정말 좋은지 제 가슴에 손을 얹고 가감없이 거짓 없이 진실된 진짜 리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쇼핑 뷰티 삼대천왕, 그 첫 번째 상품은 올해 일월에 새롭게 출시가 된 AHC아이크림 시즌 나인입니다. 사실은 에이에이치씨가 그렇게 크게 시작된 회사가 아닌데 지금 막 조단위 매출을 찍고 있는 어마어마한 회사가 된, 그렇게 만든 장본인이 이 아이크림이에요. 옛날에 무슨 어느 여배우가 나는 얼굴 전체에 다 아이크림을 바른다. 내 노화 방지템이 아이크림을 전체에 바르는 것이다. 옛날에 제니퍼 로페즈 이런 분들은 가슴에도 엉덩이에도 아이크림을 치덕치덕 바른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착안을 해서 출시가 되었다가 지금 완전 대박템이 됐죠. 그냥 이렇게 튜브에 어머 어머 뭐야 <laughs> 열어다가 이거 어머 여기 바뀌었구나. 어머 여기 실리콘이네. 옛날엔 여기가 딱딱해서 직접 바를 때 딱딱한 플라스틱이 닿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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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찐, 찐으로 놀랬어. 미리 안 열어봤거든요. 일부러. 바뀌었어요. 오, 이렇게 나오는구나. 어머, 훨씬 부드럽다. 살에 닿는 느낌이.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 시즌을 거듭할 때 엄청 신경을 많이 써요. 비슷한 것 같아도 계속 달라지고 있어요. 진화하고 있어요. 향이, 향이 거의 안 난다. 오, 어머. 발림성도 너무 좋아졌다. 남는 거 없이 쑥 들어가고. 예전에는 광이 많이 나는 편은 아니었는데 진짜 좋아졌네. 왜 옛날에 우리 어머니 화장대에서 <laughs> 나던 그런 향내가 날 때도 있었어요. 정말로. 향이라는 게 늘상 호불호가 있잖아요. 향이 일단 세지가 않아서 좋고 발림성이 너무 좋네요. 이 맛에 AHC아이크림 쓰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지금 엄청 많은 양을 짜서 얼굴 전체도 아니고 손등에 살짝 바른 건데도 싹 흡수가 됐잖아요. AHC아이크림은 전체적으로 별로 핸들링을 안 해도 흡수가 잘 되게끔 설계가 됐어요. 좀 특이한 기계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 크림을 제형을 다 만들어 놓고 나서 그 기계에 한번 통과를 시켜. 입자가 다 채가 쳐져서 나오는 거예요. 물을 다 채를 쳐가지고 무채가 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내가 씹을 필요가 없어. 알아서 씹혀지게끔 나와요. 이걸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뭐가 이렇게 흡수가 빨라? 한 번 더 발라, 또 발라, 계속 발라, 계속 들어가요. 주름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 피부 안쪽에 밀도가 훌렁훌렁한 것 같아, 탄력이 없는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이 쓰면은 굉장히 만족하실 만한 상품. 저희 어머니가 육십 대신데 이거 드리면 진짜 좋아하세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목에 바르는 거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 목주름 사이사이에. 그리고 홈쇼핑에서 세트로 사면 가성비가 끝내주는 아이템이에요. 얼마나 좋아. 홈쇼핑 방송 때 사셔서 뭐 손에도 바르고 목에도 바르고 주름이나 탄력이 고민된 부위에 바르시면 이게 괜찮아요.
네, 홈쇼핑 뷰티 삼 대 천왕 두 번째 마데카 크림입니다. 이게 AHC아이크림 둘 중에 난 뭘 사야 되냐 <laughs> 가장 고민하는 아이템이고 실제로 둘 다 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왜냐면 사실 좀 달라요, 얘네 둘이. 근데 정말 처음에 딱 홈쇼핑에 등장했을 때 제약회사 화장품이라는 개념이 없을 때 이 동국제약에서 마데카 크림이라는 게 나와서 다들 완전 깜짝 놀라서 샀었던, 시즌 파이브는 제가 현대홈쇼핑에서 직접 런칭을 하기도 했고 그래서 굉장히 애착이 많이 있는 제품인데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발랐던 마데카 솔 있죠? 거기에 들어가는 재생 성분이 여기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이제 사실은 재생크림이에요. 홈쇼핑에서는 이제 말을 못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재생크림이어서 약간 살이 이제 피부가 조금 스크래치가 있거나 진정이 안 돼서 벌게져 있는 피부나 이런 피부가 발랐을 때 정말 빠르게 회복을 시켜줄 수 있는 좋은 크림입니다. 이 제품은 딱 이렇게 뜯어서 연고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뒷꼭지를 이렇게 따는 거예요. 이거를 따서 처음에 딱 올리면 진짜 보습감이, 광이 엄청나게 얼굴에 나요. 그래서 저희도 방송할 때 시연을 얼굴에다 직접 하잖아요. 바르자마자 광이 빵! 빵! 빵 나는, <laughs> 저 좀 향에 민감해서. 근데 이거 약간 연고 냄새나. 오히려 막 코를 찌르는 향수 냄새 같은 그런 냄새가 아니어서 낫다는 분들도 있어요. 바르면 대체로 많은 분들이 어, 촉촉해서 살 것 같다. 되게 팔로 나온 것 같지만 팔로 나온 게 아닙니다. 이거 진짜 제 솔직한 리뷰예요. 홈쇼핑 제품 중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삼 대 천왕 얘네들은요, 정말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친구들이에요. 흡수가 꽤 빠른 편인데 흡수도 잘 되지만 겉으로 약간 만져봤을 때 보호막이 살짝 처지는 듯한 약간 남는 감이 있어요. 이게 약간 AHC아이크림하고 마데카 크림의 차이점이기도 한데 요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화장을 하면은 진짜 죽어도 나는 광이 안 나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화장하기 전에 마데카 크림을 바르고 화장하면 광이 번쩍번쩍 나요. 그리고 자기 전에 마데카 크림 듬뿍 바르면 다음날 아침에 싹 진정이 돼 있더라고요. 이 AHC아이크림은 좀 주름, 탄력 그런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쓰시면 좋고, 마데카 크림은 좀 재생이나 회복, 진정, 보습 요쪽이 좀 맞아요. 중고등학생, 대학생, 자녀분들이랑 같이 쓰실 거면 마데카 크림이 낫고, 육십 대, 칠십 대 엄마랑 같이 쓰겠다면 AHC아이크림이 나아요. 삼, 사십 대는 둘 다 잘 맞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 세 번째 아이템은 팩트계 제왕, 팩트계 전설, 에이지투웨니스. 일단 첫 번째 외형으로 금형이 바뀌었어요. 형태를 변형시킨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돈이 드는 일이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에도 가격은 안 올렸더라고요. 근데 에이지는 이 부분이 너무 칭찬을 하고 싶은 게 출시하던 그 해부터 그 긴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가격을 올리지 않고 용량을 줄이지 않아서 디자인 자체가 이번에는 요거 위에가 반짝거리는 트위드? 오! 마그네틱! 알마니 팩트 같다. 근데 이번에는 형태의 변화를 좀 줬네요. 요런데 좀 잘 바르라는 건가? 이런데? 컬러가 베이지, 핑크, 화이트, 옐로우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보이거든요. 이 라떼 아트라고 하는 컬러 조합이 세 가지였어요. 네 가지가 됐네요. 근데 이건 너무 잘했다. 왜냐면 여름엔 너무 하얗다.
<laughs> 새 제품 나오면. 가을 겨울에는 너무 노랗다 막 이러니까 에이지도 막 고민을 하다가 제가 볼 땐 둘 다 넣어서 톤을 일정하게 맞춘 것 같아요. 에센스가 칠십삼 퍼센트가 들어갔어요. 이건 정말 에이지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닿자마자 아차거 소리가 나게 일단 차가워요. 왜냐면 물이 반 이상이잖아. 촉촉한 느낌이 있어요. 반짝반짝 윤기가 돌아요. 에센스를 새로 바른 얼굴처럼 윤기가 반짝반짝 돌아서 어, 조금 무너짐은 있어요. 하지만 다시 수정해서 다시 바르면 되니까 커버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 의미에서 들고 다니시면서 쓰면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우리 쿠션 바르듯이 이렇게 꾹꾹 눌러서 바르면 얘가 깨집니다. 둥글둥글 굴려가면서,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미세요. 차라리 이렇게 밀어서 굴리거나 밀거나 해서 얘 컬러를 네 가지 섞기도 하고. 오 저거! 어, <laughs> 어 이거 살겠네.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어떤 쿠션 위에 수정을 하건 어떤 파운데이션 위에 수정을 하건 안 떠. 그래서 쇼호스트들이 진짜 찐으로 에이지투웨니스 팩트를 그 자기 파우치에 진짜 하나씩 다 들고 다녀요. 이거 안 들고 다니는 사람 거의 없어요. 저도 그래서 시즌별로 사는 이유가 방송 때 중간중간 수정하려고 이걸 꼭 사요. 나는 어떤 쿠션 어떤 파데를 발라도 너무 건조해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마무리로 한번 터치를 하고 나가시던가 아니면 이걸 베이스로 쓰셔도 괜찮아요. 가성비 면에서도 하나쯤 갖고 계시면 뭐 수정템이건 베이스템이건 뭐 커버템이건 뭐건 간에 너무너무 잘 쓰실 만한 아이템이 아닌가 싶어요. 정말로 홈쇼핑 업계가 정말 냉혹해요. 방송 한 번 하고 자취를 감춘 제품들도 정말 많거든요. 근데 긴 시간 동안 오랫동안 사랑받은 베스트셀러 아이템이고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쓰고 계시고, 유리하다는 오늘 제 주전공을 좀 했는데 유리하셨죠? 안 그러면 제가 집에 간 게 치고 달려갑니다. <laughs> 술 안 먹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면서 왜 구독 안 해? 구독해줘요. 정중하게 부탁하는 거예요. <laughs> 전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